아이, 감사합니다. <laughs> 이제 어, 두 곡 남았습니다.
안 돼.
아쉬우세요?
네.
저도 아쉬워요. 오늘 하면 언제 할지 모르거든요. <laughs> 어, <clears throat> 다음 곡은 독백이라는 곡입니다. 어, 비교적으로 최근에 만든 곡인데요. 어, 저기 어, 제가 고, 공연 중에 한번 말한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이 곡을 어떻게 만들었나 라고 해서 어, 저기 베네딕트, 제, 제 이 발음이 안 돼요. 이 배우 왜, 왜 이럴까요? 베네딕트 컴, 컴버배치, 예, 라는 배우가 햄릿이라는 그 연극을 했었어요. 거기서 어, 정말 멋있게 독백을 하시는데, 근데 보통 햄릿의 대사를 들어보면은 되게 어, 자기 자신에 대한 한탄, 자기가 지금 처한 상황에 대한 한탄을 막 독백으로 얘기를 하는데, 뭔가 그런 거 보면은 어, 어느 순간 뭐 즉 저희가 겉으로 말하고는 있진 않지만 속으로 정말 얼마나 수많은 독백을 할까요? 예, 속마음으로 직장 상사 뭐, 아, 저 사람 왜 저럴까 하는 거나 뭐 이제 뭐 애인이 뭐 이상한 행동을 한다, 아, 쟤 왜 저럴까, 아, 이런 독백들, 예, 이것도 독백이잖아요. 어떻게 보면. 예. 저도 어떻게 보면 어, 수없이 많은 독백들을 막 속 안에서만 말하면서 이게 또 곡들로 나오는 것 같아요. 예, 보통 제가 곡을 쓸 때는 다 제 이야기이기 때문에. 예. 어쨌든 그렇습니다. 어, 독백이라는 곡을 들려드리고 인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네, 뭐라고요? 제가 그랬어요? 오. 독백 들려드리고 다음 곡 들려드릴게요.
아무렇지도 않게 사는 매일 속에 그 다음을 생각지 않고 뱉는 말들 창밖을 부러워하는 난 난 단 한 번도 열망 속에 살지 않았어. 이제 나는 어느새 너와 똑같은 독백, 똑같은 행동, 똑같은 몽상. 그저 멍하니 흘러가게 두어버린 그 마음들을, 그 바람들을, 그 기회들을. 아, 나 그대로 하나하나 세어보던 틀렸던 내 정답들. 아, 나 이대로 어떻게든 나를 똑바로 보고 싶어 난. 이제 나의 귀와 입은 내 것이 아냐. 내가 원하는 결말을 말하지 못해 흘러가게 두어버린 그 마음들도 그 바람들도 모두 다. 아, 나 그대로 하나하나 세어보던 틀렸던 내 정답들. 아, 나 이대로 어떻게든 나를 똑바로 보고 싶어 나. 아, 나 이대로 어떻게든 나를 똑바로 보고 싶어 나. 감사합니다. 나를 쫓아오던 파도가 하얗게 잠겨버렸네. 그땐 알 수 없었지. 나의 못해 닿던 그 소리를 검게 적셔진 그 흔적 따라 다가가지만 날 밀어내던 너의 파도는 나의 발걸음을 더 무겁게 했네. 아, 수평선 너머의 노을 같았던 널 밤 하늘 아래 노래 같았던 널 바라만 보네, 바라만 보네. 수평선 너머의 노을 같았던 널 밤 하늘 아래 노래 같았던 널 바라만 보네, 바라만 보네. 올려다보면 사람들이 쏘아 올린 불꽃들 넌 그렇게 아름다웠어. 음. 감사합니다. 반갑습니다.
앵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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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앵콜.
계속 기획자님이 어, 정말 놀랍게도 아까 게 정말 마지막 곡이었거든요. 그래서 오, 뭐 할까요? 와, 진짜? 듣고 싶어요? 아, 네. I'm in love. 가, 같이 같이 부를 거죠?
네.
누가 곡이 졌는데?
I'm in Love 아시는 분 계세요? 혹시 노래? 아, 다, 아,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는데, 아, 그 어떻게 보면 좀 이게 훅이 되게 강합니다. 되게 자기 피알을 하고 있는 느낌이긴 한데, 네. 어차피 이제 제가 후렴을 여러분께 넘겨드릴 거거든요. 네. 그래서 가르쳐드릴게요. 되게 쉬워요, 노래가. 네. 잠시만요. 어. 자. <laughs> 자. I'm in love, I say I'm in love. 끝. 쉽죠? 네, 한번 해볼까요? 하나, 둘, 시작. 누가 안 따라 부르는데? 네, 한 번만 더 해볼까요? 시작. 형 안 따라 부르세요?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, 형님. 예. 아, 예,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 아, 죄송합니다, 형님. 예. <laughs> 어쨌든 네, 이런 곡이고요. 제가 후렴 때 어, 넘겨드릴 테니까 다 같이 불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내 안에 별빛 별빛이 되어 그득히 나를 안는다. 그대가 미소 짓는다. 내 안에 사랑 사랑이 되어 천천히 어루만진다. 그대가 미소 짓는다. 어느 순간부터인지 내 머릿속에 사람들이 맴돌아. 바라만 보았던 그때 나의 별은 모두 그대인데. 투명하게 비춰진 이런 나의 모습을 그대란 색깔로 칠해줘. 한 번 더.
고요만이 가득한 내 마른 내 마음에 그대란 노래를 불러줘. 한 번 더. 고요만이 가득한 메마른 내 마음에 그대란 노래를 불러줘. 감사합니다.